띵띵띵띵. 오호호호! 오호호호! 아, 나 너무 잘 땡기는데? 오호호호호호! 이런 뚜벅이 챔프 들고 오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되죠? 오호호호호호! 도발해봤자 안 넘어갑니다. 오호호호호호! 계속 웃어봐. 로보트는 당당하게 해야 돼. 아이고, 그거를요? 선생님, 궁을 그렇게 쓰시나 코앞에서. 조금 실망했습니다. 안돼, 안돼, 안돼. 처형.
우리 타워가 제일 쌤.
아! 아싸, 좋았다. 너네 끝났다. 나 이제 무한으로 땡긴다. 블루 있어서. 안 돼요. 저의 손맛에 당해버렸죠? 야, 공중에 있어! 공중 <laughs> 뭐야? 공중에 있어! 나이스, 잡았어, 잡았어! 더 밀어버려! 나이스, 나이스, 잘했어! 뽑아먹기! 후후후후후후. 야, 저거를 안 죽어? 아! 잡았다! 나이스!
한 쌍 디귿 땡겨 하나 땡겨 하나 땡겨.
하나 땡기라고? 온다. 카직스 온다. 아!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싸워도 돼요. 아니, 어디다가 땡기시는 거요?
야, 끝내자. 아, 까비. 오, 살았다. 아! 끝내버려. 야, 저거 애니비아 알 때문에. 야, 애니비아한테 다 죽네. 이거 nice. Nice nice. 안 보이는 곳으로는 가지 말죠. 저 가요. 어허, 친구들 왔어? 나이스. 야, 빨리 치자. 10초 10초.
나랑 3대1 go go.
너나 해라.
<laughs> 서포 차이. <laughs> 아, 이거는 서포 차이였다. 롤로 자석이누 쩍쩍 달라붙누. <laughs>
서퍼 차이가 제일 나긴 하네. 덜덜 자석 그 자체.